고맙습니다.
예.
예, 명함을 요번에 한번 바꿨습니다.
아, 예, 예.
왜 바꿨는지는 말씀 안 하셔도 <laughs>
재선을 위해서 바꿨습니다.
위원장
예, 어서 오십시오. 예, 얼굴이 저하고 지금 실물입니다. 똑같지 않습니까?
조금 뻗쳐 있네요.
<laughs> 사진이 좀 예.
총과장입니다.
예.
둘. 예, 죄송합니다. 상무님 조금만 떨어져서 예, 약간 넓겠습니다. 가까이 가시죠. 예. 다시 한번 찍겠습니다. 하나, 둘.
들 있지 않습니까?
예, 뭐 저희가 그 형평성 때문에 막 이제 그렇게 해당 상품도 많이 입고 넣습니다.
그쪽이 이제 큰 부지가 없 줄어드는 상황입니다. 조금 빨리 좀 이렇게 진행해 주시고 바로 좀
두 개, 두 개잖아요. 1,000만 원.
뭐
저희들도 이제 뭐 회사 내에서도 뭐 이제 그 원감 그 프로젝트 기업팀이 임원들 뭐 회장님하고 하는 게 있습니다. 있는데 매번 이제 투자를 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맨날 이제 우리가 맨날 경제성 따지고 이러다 보니까 수주도 좀 늦어지고 좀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.
땅은 확보되어 있으니까
도와주시면 예.
너무 천천히는 하지 마시고 좀 천천히 해야 됩니다.
예. 예.
아무튼 뭐 도래가 우리 구미를 위해서는 정말 많은 일을 해주시고 코로나 때 특별히 또 그때 이제 마스크
예.
양을 그렇게 또 공급해 주시고 정말 감사드립니다.
예. 회장님들도 바쁘신데 저희가 많이 챙겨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그 기업에 가보면 또 조금씩은 그 기업마다 기질이 있는데
저희들도
예.
도래이 분들은 상당히 좀 온화한 게 좀 특징이에요. 그때 그 일본 갔을 때도 아사히도 갔고 그 도레이도 가고 했는데 도레이 그 그동안 근무하셨던 그 원로 분들은 아주 좀 푸근하고 좀 친절하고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 아사히는 상대적으로 약간 좀 뻣뻣하다 그런 느낌 받았고.
예, 뭐, 이 도레이가 그래도 일본 기업이라서 조금 상대적으로 한국 사람들이 좀 거부감이 있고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이제 어떤 그 윤리적으로 굉장히 좀 많이 이제 강조를 하거든요. 조합원들을 위해서 뭐 사회를 위해서 많이 하기 때문에 저희들도 뭐 좀 처음에는 이제 도레이 자본에 들어올 때 조금 그런 감이 있었는데 근무해보니까 사실 일은 빡시지만 그 회사의 어떤 그 이미지 차원에서는 괜찮은 회사로 저희들이 느끼고 있습니다.
시장 내년에는 그 사장님하고 위원장께서 좀 더 우리 어떻게 좀 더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.
워낙 이제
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약속해야 돼.
예.
<laughs>
원래 돈을 많이 주시면 내는 뭐 왕창 내놓고.
아, 그게 또 그래가. <laughs>
앞으로 산업 구조 변화가 이제 도레이가 계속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시겠군요.
저희들도 이제 작년에는 아시다시피 이제 마스크가 워낙에 호황이라서 저희들도 상당히 이제 기여도 많이 했지만 이제 회사 이익도 좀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이제 다운되니까 저희들이 이제 뭐 기존 사업들은 이제 꾸준히 가고 있지만 그래도 작년 대비는 좀 떨어졌습니다.
음,
근데 많은 회사들이 작년보다 이제 재작년이죠.
음,
재작년보다는 작년이 좀 좋았는데 저희들은 마스크만큼 저희들이 좀 빠진 그런 상황이라서 조금 조합하고 이제 좀 <laughs> 그런 관계 때문에 네, 그래도 뭐 꾸준히 이제 뭐 저희 회사에서도 이제 뭐 소재가 다양하다 보니까 좀 안정되게 운영되는 건 있습니다.
음, 음, 음. 구미 기업으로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고 계시니까 그래서 이미지도 좋고 좀 앞으로 코로나 끝나면 이 도레이가 좀 서서 우리 외국계 기업의 선두에 도레이가 있으니까 행사도 조금 좀 글로벌한 행사가 될 거라는 거예요.
감사합니다.
그러니까 LG가 배구대회라면 뭐 도레이는 좀 뭐 다른 글로벌 도시의 구미를 드러내는 그런 행사가 좀
예.
한번 서로 구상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매년마다 하는 게 아니고 3년, 3년, 5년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 같아요.
아, 격년제나 뭐 이렇게. 예.
굉장히 호응도가 좋았었잖아요.
네.
아, 무슨 너무 좋았죠. 예.
예, 좋아.
그래도 코로나 끝나거든 뭐 방금 시장 말씀하셨지만 이렇게 좀 이벤트 한번 해주시면 참 좋죠 싶어요. 이게 또 코로나 with 코로나도 가고 이러니까.
저희 회사도 지역 사회를 위해서는 그런 건 해야 된다고 저도 생각하고 있고 사장님도 그렇게 건의하고 있고 조합에서도 그런 걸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예,
이야기하고 있습니다.
예.
자, 명함도 명함 받으시면
예.
잘 기억해 주세요.